향기롭게 소통하는 회사 젊소 KISA. 속이 뻥 뚫리게 소통하는 회사 젊소 KISA. 데이터 무제한. 무제한으로 소통하는 회사 젊소 KISA.
아, 어.
시원하게 소통하는 회사 젊소 KISA.
KISA랑 얼큰한 거랑 무슨 상관이야?
빵 터지게 소통하는 회사 젊소 KISA. KISA는 KISA 뉴스룸, 리버스 멘토링 등 다양한 소통 채널을 운영하고 물품기증 캠페인, 지역농가 돕기 등 지속적인 사회공헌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. 열심히 소통하는 회사 젊은 소통 KISA.